자, 실기 오 번 백이십 회차 전산세무 이 급입니다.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천징수와 관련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입니다. 원래 이게 연도가 나왔었는데 이게 백십구 회차 쪽에서 연도 문제를 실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 문제 오 번을 이렇게 간략하게 이제 바꿔버렸네요. 원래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돼 있는 부분을 해가 그 혼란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아예 문제 다 틀리신 분도 계셨기 때문에 전체 정답 인정을 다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아마 문제를 이제 바꿔버렸습니다. 뭐 실수를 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시험 주최 측에서는. 근데 그러한 부분에 실수가 나왔다는 거죠. 그 뜻은 뭐냐? 검토를 안 했다는 의미가 돼요. 검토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건데 아마 제가 보기에는 한국세무사의 본사에 이제 거의 건물 제일 상층에 끌려와가지고 아마 엄청나게 혼났을 거예요. 분명히 사월달 시험에서. 합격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이번 문제 오 번에서는 실수 없도록 예, 문제를 이렇게 잘 만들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다음은 퇴사자 이영주 사원의 이천이십오 년 급여입니다. 사원 등록 메뉴에서 퇴사 연월일을 반영하고 오월에 급여 자료 입력 메뉴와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작성하시오입니다. 단 반드시 급여 자료 입력 메뉴에 중도 퇴사 정산을 이용, 중도 퇴사자 정산 내역을 급여 자료에 반영할 것입니다. 자, 이 문제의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퇴사자가 나왔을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매뉴얼대로. 그 첫 번째가 뭐냐면은 사원 등록에 해주시면 돼요. 사원 등록에 퇴사 그 일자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급여자료 입력에서 이제 수당이 있으면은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문제가 수당을 해봤자 뭐 식대하고 자가운전 보조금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하면 되고, 그다음 세 번째는 급여를 입력해 줍니다. 급여 입력한 후에 네 번째는 중도 퇴사자 연말정산 반영해 주면 돼요. 그 다음 다섯 번째, 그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 있거든요, 문제에서. 그렇기 때문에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 에이 공이 칸에 예, 반영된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이 절차는 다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퇴사자가 나왔을 때는 이 매뉴얼대로 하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첫 번째는 사원 등록에 자, 클릭하기 위해서 원천징수에서 자, 클릭해서 자, 사원 등록 클릭합니다. 자, 일단 퇴사자 이름은 이영주예요. 그래서 이영주이기 때문에 여기 오른쪽 칸에 퇴사 연월일을 입력해 줍니다. 그래서 퇴사는 언제 했냐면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퇴사했습니다. 그래서 퇴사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영주 퇴사 오월 삼십일. 그래서 오월 급여는 오월 삼십일일에 지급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 삼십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럼 일 번은 끝났고, 그 다음에 이 번 급여자료 입력에 자 클릭합니다. 자, 급여자료 입력에 클릭하면은 수당공제 자 클릭합니다. 수당공제 클릭하면은 지금 기본급 직책수당, 그 다음에 상여 없고요, 월차수당 없고요, 식대 자가운전 보조금, 야근수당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있는 것만 여로 해놓고 없는 거는 부로 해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은 식사를 제, 지급하면서 별도의 식사 제공은 없고요. 그 다음에 본인 차량의 업무를 사용하고 별도 여비를 지급하지 않았으니 비과세 요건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가운전 보조금하고 식대는 비과세가 되니 놔둬주시고 확인 눌러줍니다. 자, 그래서 오월달 귀속이고 오월 삼십일일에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기본급 넣어줘요. 직책수당, 그 다음에 식대, 식대는 이십만 원까지, 그 다음에 자가운전 보조금도 이십만 원까지 이렇게 해서 공제가 됩니다. 그래서 고용보험이 자동으로 반영되는 금액이 사만 삼천육백오십 원이 여러분과 동시에 반영이 돼야 돼요. 근데 만약에 고용보험 금액이 다르다라고 하면은 내가 어딘가 잘못 입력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고용보험 일치 여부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국민연금 이일팔 이오공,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그 다음에 소득세 라고 하면은 이렇게 뜨는데, 내가 모르고 어? 닫아버렸어 라고 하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고용보험 밑에 소득세를 클릭하거나 아니면은 여기에 중도 퇴사자 정산이 있는데 여기에 클릭을 해서 이렇게 뜨는 방법이 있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확인해 본 결과 마이너스 육공삼삼이공, 마이너스 육공삼일공으로 해서 급여 반영 이렇게까지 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중도 정산까지 다 적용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까지 반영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 클릭합니다. 자, 날짜는 오월 기소. 자, 보면은 에이 공이 칸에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도 퇴사 마이너스 육공삼 삼이공 원까지 반영되어 있는 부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